안녕하세요. 파이어족 김알밥입니다. 요즘에 제로 웨이스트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많죠? 하지만 막상 시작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제로 웨이스트 불편한 거 아니야? 시작하려면 물건을 새로 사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는 제로 웨이스트나 다른 신념을 위해 기존에 있던 것을 끝까지 쓰지 않고 새로 바꾸는 행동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실제로도 샴푸바를 사용해야겠다고 결심한 후 남아있는 일반 샴푸를 끝까지 사용할 때까지 육 개월가량을 기다리고 나서야 비로소 샴푸바를 구매하여 쓸 수 있었어요. 모두의 시작점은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불안감에 등 떠밀려 물건부터 구매하지 마시고 생활 속에서 가볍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부터 차근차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에게 맞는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특별한 돈을 들이지 않고도 지금 바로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속 제로 웨이스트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로 웨이스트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습관은 비닐을 쓰지 않는 것이에요. 비닐은 일상 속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용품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비닐을 백 퍼센트 안 쓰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습관은 가능하면 새로운 비닐을 쓰지 않는다. 재사용이 가능하면 모아둔다. 이렇게 두 가지예요. 기존에 비닐을 많이 쓰는 음식물 보관에는 다회용기 사용을 시도해보거나 기존의 비닐을 재활용하고 이물질이 묻지 않는 쓰레기통에는 사용을 하지 말아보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일상에서 정말 수많은 비닐을 하루에도 몇 개씩 만나게 되는데요. 이 비닐 중 다시 쓸 수 있는 비닐은 모아보세요. 특히 지퍼백 기능이 있는 비닐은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종류의 비닐을 모으다 보면 내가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비닐을 사용했는지도 느낄 수 있고 자연스럽게 비닐 쓰레기는 줄어들어 쓰레기를 자주 비우지 않아도 괜찮아집니다. 그리고 이 모은 비닐들은 생각보다 쓸모가 아주 많습니다. 비닐을 일회용이 아닌 다회용으로 사용해보세요. 두 번째 습관은 테이크아웃 컵 사용하지 않기예요. 밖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분이라면 테이크아웃 컵을 안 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볍고 처리하기 편하기 때문에 생각 없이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부터 일회용 컵의 사용을 최대한 줄여보세요. 텀블러를 이용하거나 매장에서는 다회용 잔으로 먹거나 한 번쯤은 그냥 참아보기. 이렇게 테이크아웃 잔의 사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텀블러는 휴대성도 좋고 어떤 카페에서는 텀블러 할인을 받을 수 있어 좋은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텀블러가 없거나 깜빡하고 안 가져왔을 땐 매장에서 마시거나 한 번쯤은 먹지 말아보세요. 누군가는 너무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스스로 음료는 텀블러나 매장에서 먹을 수 없다면 마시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면은 자신의 다짐을 지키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요. 돈을 쓰지 않는 방법이라고 했지만 텀블러 같은 경우에는 당근마켓에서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제로 웨이스트를 위해서 한 개는 구매하셔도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추천하는 텀블러는 스텐으로 이루어져 있고 보온이 잘 되는 입구가 큰 텀블러예요. 세 번째 습관은 장바구니 사용하기입니다. 마트나 편의점을 가면 자연스럽게 비닐에 담아오는데요. 에코백이나 비닐봉투를 재활용해보세요. 담아올 바구니를 챙겨왔다는 것이 처음에는 조금 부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부끄러운 행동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러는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생각보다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용기가 한 번은 매우 어렵지만 두 번, 세 번은 쉽습니다. 이런 행동을 실천하는 내가 매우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당당하게 장바구니를 이용하세요. 앞으로는 가방 속에 에코백, 장바구니, 비닐봉투 중 한 개를 꼭 챙기고 다녀보세요. 분명히 유용하게 쓰는 날이 있을 거예요. 무작정 친환경 제품만 쓰는 것이 제로 웨이스트가 아니라 일회용을 다회용으로 쓰는 행동도 제로 웨이스트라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네 번째 습관은 물티슈 쓰지 않기입니다. 물티슈도 일상에서 많이 쓰이는 물건이죠. 쉽게 쏙 뽑아서 쓰고 버리면 끝이니까요. 하지만 이 물티슈를 집에서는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 쓰는 수건이나 행주를 사용하는 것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안 쓰는 수건이나 행주 등에 물을 묻혀 쓰면 물티슈랑 다른 것이 없다고 느껴 지금까지도 물티슈는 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매번 빨아야 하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확실히 기존 물티슈보다는 조금 불편합니다. 하지만 저도 직접 생활을 해보니 설거지나 샤워할 때 한 번씩 같이 세척하면 금방 깨끗해지고 사용 빈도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특별하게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물건을 닦을 때엔 행주, 손에 묻었을 때엔 물로 손을 닦으면 되겠죠? 행주가 없다면 버리려고 했던 수건을 잘라 물티슈 대용으로 여러 번 쓰고 버릴 수도 있겠죠? 그것조차 없다면 휴지에 조금 물을 묻혀 써도 충분합니다. 만약 사용을 멈추기 어렵다면 생분해가 되는 물티슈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일회용품 거절하기입니다. 제로 웨이스트에 관심이 조금 생겼다면 주변에서 생기는 다양한 일회용품들이 조금은 불편해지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일회용품을 줄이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일회용품 대신에 다회용품을 쓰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시도하기 어려운 것을 모두가 아실 텐데요. 그렇다면 이것들만 지켜보세요. 특별하게 노력하지 않아도 일회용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배달음식 주문 시 일회용품 거절하기, 일회용 빨대를 쓰지 않고 입으로 그냥 마셔보기. 이 외에도 일회용품을 줄이겠다는 마음만 있으면 줄일 수 있는 수많은 행동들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일회용품을 드릴까요? 라는 질문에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돈 쓰지 않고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제로 웨이스트 습관 다섯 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제로 웨이스트는 절대 어렵거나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큰 부담감 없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행동만 하더라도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로 웨이스트 삶을 지향하는 저도 완벽하게 제 삶을 제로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다만 내가 쉬운 길을 갈 수 있었는데 나를 위해 불편한 길을 택했다는 행동이 저를 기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제로 웨이스트의 삶을 꿈꾸거나 실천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십 세의 조기 은퇴를 꿈꾸는 파이어족 김알밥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봐요. 알바!